스맥다운에 TLC가 있었다면 로아에는 아주 큰 핵폭탄이 하나 왔었죠.
아, 그래요, 예.
그거까지만 얘기하면은 오늘 딱 시간이 맞춰지기는 하는데
네.
그래?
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
사실 저번 주에 저는 아니었는데 누가 그 얘기 했을 텐데 메인 이벤트 간다고? 아마 제 기억으로는 비스행님이 제가 한번 브론 브레이커 아마 올해 말에 그
아, 브론 브레이커 등장한 거?
여기다 얘기했었지.
예.
저기 레인 스톤콜드
레인 스톤콜드도.
네.
챔피언 될 것 같다. 올해 말에 내년 초에. 근데 <clears throat> 메인 전선 간다는 루머 있다고 얘기한 적 정확히 기억나.
그거보다 지금
이건 비스행님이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. 메인 전선 간다.
레딧에서 있다고 했는데 바로 실현됐습니다.
저는 그 바로 실현된 거 신기했었고, 사실은 폴 헤이먼 가이라는 좀 호칭이 레슬러들한테도 좀 매력적이긴 하잖아요.
그쵸?
사실 성공 루트와 다를 바가 없지.
굉장히 사실 세스 롤린스는 너무 성공했기 때문에 사실 그 루트는 필요 없는 것 같고,
솔직히 말하면 세스보다 오히려 이렇게 폴 헤이먼 가이 각본이 되면서 오히려 제가 수혜자는 브론 브레이커 될 겁니다. 왜냐면 브론 브레이커의 경우에는 물론 이제 스타이너 가문이나 그 가문도 있지만 거기에 이제 폴 헤이먼 가이라는 게 하면서 아, 얘는 이제 메인 전선 가도 되겠다는 명분이 제대로 섰어요.
그러니까
각본과학적으로 제대로 섰어. 진짜.
각본공학을 다 떠나서 브론 브레이커가 사실은 메인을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은 우리 답답이들 하면서 늘
많이 있었죠.
매번 했었죠.
예, 키가 작은데, 그러니까 육각형의 실력자이긴 한데 키가 작아버리니까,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반하는 그 이상적인 키의 육각형의 그런 실력자 이게 아니니까.
그리고 나는 그때 저기 썸네일로 잡을 때도 아, 브론 브레이커 잘해. 그래서 뭐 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.
근데 그거를 지금 단번에 상쇄를 시켜버린 게 폴 헤이먼 가이로 붙어버린 거.
뭔가.
그렇지.
그럼 이쯤 되면은 쟤는 아 진짜로 삼치가 밀고 있는 거구나.
새로운 양아들. <laughs>
사실 가문빨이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그것들을 봤을 때 낙하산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경기하는 거나 뭐 스피어 시전하는 거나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공수부대였다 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. 그렇게 표현을 할 거고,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메인 이벤트 가기에 뭔가 아쉬웠던 게 있었다면 이제 키였던 것 같은데, 그거를 좀 뛰어넘는 아득한 스피어나 아니면 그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순간 갈만하다.
키가 의미 없게 만들죠. 브론 브레이커의 운동신경 자체가, 링
그거는 제가
아니
퍼포먼스 자체가.
동의합니다.
그리고 그걸 떠나서 저는 군터가 챔피언을 그대로 차지하고 있었으면은 브론 브레이커가 과연 폴 헤이먼 가이가 돼도 챔피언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? 라는 의문점이 조금은 있었는데 제이가 챔피언을 차지함으로써 그것도 일단 상쇄가 됐어요.
네.
다음 챔피언은 무조건 브론 브레이커가 된다.
오.
맞아요.
근데 그게 이제 뭐 백래시 때 되지 않을까?
그러니까 일단 지금 당장은 제이 대 세미가 일단 백래시인 것 같지만 일단 아마 서머슬램 전 머인뱅 서머슬램 그쯤에 아마 브론이 도전해서 따지 않을까? 아니면 그 중간에 위클리 쇼 중간에 한 번이라도.
아마 이 추세면 둘 중 하나 같은데 이건 비스님 의견에 동의하는 게 위클리 쇼도 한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.
일단은 확실히 이건 분명히 제가 예측할게요. 브론 브레이커가 뉴비 골드를 받는 거는 서시를 넘기진 않을 겁니다.
내가 보기에는 서시를 넘기지는 않는다는 어느 정도 동감을 하는데 서시 때 차지할 가능성도
그쵸? 서시에서 딱 끝낼 수도 있는데 한 그 서시 이내.
늦어도, 그러니까 늦어도 서바이버 시리즈, 빠르면 서머슬램.
이거 다음 시즌 안 가. 브론이 받는 거 다음 시즌, 내가 장담해.
오케이.
이건 다음 시즌 안 넘어갈 거야 그냥.
이게 왜냐면은 그 브론 브레이커가 new 폴 헤이먼 guy가 된 것도 세스 롤린스를 지키겠다고 로만 레인즈한테 스피어 한 것서부터 시작이었거든요.
네.
그렇죠.
그리고 바로 이제 세스 롤린스한테 스피어를 또 갈긴 게 아니라 바로 또 CM 펑크한테 가면서 어쨌든 새로운 저기가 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2대2의 태그팀을 한번 한 다음에 차지를 하지 않을까.
일단 당장은 브론이 그렇게 1로 싱글로 뛰지는 않을 것 같고.
사실 세스 롤린스도 뭐 로만도 이제 CM 펑크도 물론 CM 펑크는 진작에 은퇴했었어야 됐고 이 세 명도 사실 슬슬 은퇴를 신경을 써야 될 나이긴 해요.
그래서 로만의 경우에는 일단 슛적인 문제가 크고 CM은 나이 문제가 크고.
네. 그래서 이런 식의 좋은 main eventer들과 섞여서 좋은 경험들이나 아니면 좀 서로 받을 수 있는 후광들을 나눠주는 것도 저는 좋은 포맷이라고 봐요.
그리고 세스도 좀 슛적인 좀 폭탄이 있죠.
네.
등 이쪽 이 디스크 문제가 좀 있으니까 아직도 수술은 했다 했지만.
그래서 그냥 브론 브레이커 자체의 강력한 캐릭터를 추가함으로써 서로한테 좋은. 그러니까
그러니까 말 그대로 선수들이나 선배 선수들이나 제작진들이 그냥 브론 브레이커 키워주세요 모드가 된 것 같아요.
근데 오히려 그것도 말 끊어서 미안.
그래서 아니, 이해하세요.
오히려 그것도 브론 브레이커만 좋은 게 아니라 선배들한테도 좋아요.
왜냐면 세대 교체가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
선순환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서 저는 동시에 이제 조금 궁금증을 가지게 된 게 그렇게 되면서 이제 폴 헤이먼의 new guy는 세스 롤린스가 이젠 아니다. 브론 브레이커한테 집중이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그러면은 채 1년을 못 가서 세스 롤린스가 한번 쫓겨나는 거 아닌가.
근데 차라리 그런 그림이 낫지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미 세스 롤린스랑 폴 헤이먼 사이에 브론 브레이커 넣었다는 것 자체가 제작진 입장에서는 굳이 그거죠.
분열을 일으키기 위한.
만약에 우리가 저번 방송처럼 그냥 한 1년은 보고 싶다 했지만 그거는 못 갈 것 같다.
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솔직히 이게 그냥 제작진의 입장에서 그냥 대입을 했을 때 딱 이거예요. 세스가 폴 헤이먼 가이를 하면 좋은데 문제가 있어요.
그러기엔 세스는 너무 일찍이 달성한 게 너무 많아. 옛날 어소리티 때도 그랬고 포함해서 너무 달성한 게 많아. 쉴드 포함해서. 그러니까 이미 너무 해놓은 게 많아서 폴 헤이먼을 얹어줘도 애매한 거야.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면 차라리 브론을 띄워주는 식으로 해서 세스랑 폴 헤이먼이 곁다리로 가고 깨지면서 브론을 밀어주고 이게 맞지. 그게 세스 입장에서 도움이 될 거예요. 왜냐면 애초에 그렇게 하면은 또 베키 린치 turn을 했잖아요.
그죠.
아, 그러네.
베키 린치도 turn heel했기 때문에
좁혔죠 그냥. 네.
베키 린치와 라이리아 발키리아 간에 누가 더 진정한 Irish인가 배틀도 아마 있을 예정이고,
아, 그래?
그러니까
백래시의 경우에도 일단은 메인 이벤트가 하나가 정해지긴 했어요. 존 시나 대 랜디
존시나 대 랜디
네, 랜디
오턴.
오턴.
오턴. 하필 랜디 오턴의 고향에서 하죠, 또.
One Last Time이라는 부제 아래 일단은 이 둘이 진짜로 마지막 매치를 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.
그리고 그 댓글 중에 재밌는 거 봤는데 존 시나가 악역이고 랜디 오턴이 선역인 다른 멀티버스의 세계관을 내가 본 것 같다라는 댓글이 있어요.
지금 많아요. 그 얘기가 엄청 많아요.
네. 이거는 참고로 최초입니다. 여태까지 랜디 오턴과 존 시나에서 이 선약이 바뀐 적이 없었대요.
근데 저는 웃긴 게 그 존 시나가 비겁한 짓 할 때마다 재밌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우리는 솔직히 그 체인갱 떠거노믹스 시절에 존 시나가 그리운 건 사실이에요.
아니 그거랑 좀 다른, 그러니까 그 뭐 체인을 끼고 그런 게 아니라
근데 좀 다른 맛이긴 해. 그건 인정. 체인갱 때 그 맛과 좀 달라.
아니.
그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온전히 비겁해지는 기믹이 재밌다. 그 떠그 같은 경우는 재치가 있잖아. 근데 솔직히 이번 경기나 그런 랜디 오턴의 세그먼트를 같이 봤을 때 느낀 거는 신선하고
신선하다.
그러니까
유머러스한 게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더 신선한 거야. 그러니까 뭐 떡라이프처럼 막 이렇게 뭐 랩을 하고 막 체인을 감고 뭐 상대방을 막 디스랩을 하는 그런 게 아니라
그냥 전적으로 상대방을 아예 그냥 비하고 깎아내려버리고 조롱하고.
로스트 문자 그대로.
온전히 그냥 악역의 그 느낌. 솔직히 난 JBL 같은 느낌도 좀 봤어.
그러니까 그 스맥다운에서 한 멘트도 어떻게 보면은 딱 이번 악역 존 시나의 정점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, 막 비난을 하면서 내가 애를 안 낳은 이유는 25년 동안 니네 아이들 내가 키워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관중석에 한 아이 보고 이제 니네 아빠는 저기 뭐야 loser다 패배자다 이런 얘기 하니까 그 다른 뭐 몇 블럭 건너 있던지 아무튼 그런 어린이가 존 시나한테 중지를 날렸나 봐요.
아, 그치 그치.
<laughs> 이걸 날렸는데, 야 니네 아빠는 어른한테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안 가르치냐? 약간 이런 식으로 아예.
그리고 랜디 오턴이 난 네가 아이를 낳아, 난 한 아이 아버지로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나를 보면서 느낀 게 없느냐 뭐 이런 식의 말을 해요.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사실은.
그러니까 이게 이 정반대의 구도였으면 이해가 돼. <laughs> 선역인 존
한때 날라리 오턴 시절. 맞아.
시나가 그 얘기를 하고 악역인 랜디 오턴이 그 얘기를 하면 그래 어느 정도 우리가 맨날 알던 구조니까.
이해가 될 법한데 우리가 보지 못한 완벽하게 다른 장면이에요.
되게 웃겨.
그러니까 그게 신선한 거지. 오케이, 그거는 이제 5월 이제 그때 나 가면서 아마 백래시 얘기할 때 아마 자세히하게 얘기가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차츰차츰 또 어차피 더 얘기를 할 거니까.
그럼요.